아, 여름님 예뻐요. 우와, 우주소녀다!
아, 아, 안녕하세요.
아, 아,
둘, 셋, 우주라이.
아,
안녕하세요, 우주소녀입니다. 소리 질러!
아,
반가워요, 여러분. 팬미팅 진짜 많이 오셨네요. 사실 저희가 저 뒤에가 대기실인데 창문으로 다 보고 있었거든요.
맞아요. 바로 저기예요.
저희가 계속 창문 열고 이렇게 손 흔들었는데 안 보였나 봐요.
막 손 흔들었는데.
저기, 저기 문 열려 있는데 저기 보고 있어요.
저희 봤어요? 손 흔드는 거? 못 봤어요? 이런. 저기서 손 흔들었는데 우리가. <laughs> 오늘 되게 많이 오셨네요. 추운데.
진짜 정말 많이 오셨네요.
춥죠? 그럼 빨리 끝낼까요?
추우면 얘기하세요, 여러분.
다들 안 춥다 그러는데 코가 다 빨개요.
덥죠?
어, 잠깐만 보세요.
지금 토요일, 토요일 낮, 낮을 불태웁시다.
설레요?
그래도 날씨 많이 풀린 것 같지 않아요?
맞아요.
맞아요. 아, 사실 저희가 저희가 언제지?
어제가 진짜 따뜻했는데. 아, 그저께인가?
뮤직뱅크 날, 아, 날씨 진짜 풀렸다 하고 출근길 날 어, 이러고 너무 추워가지고 덜덜덜 떨었잖아요.
그제 그제 그제. 맞아. 아, 어제는 추웠구나.
여러분 밥은 드셨어요?
뭐 먹고 싶어요? 고기요?
우리들의 사랑.
여기서 고기 구워 먹을까? 불도 안 지펴지는 거 아니에요, 여기서?
그래서 뭐지? 우리가 준비한 게 있잖아요.
맞아요.
맞아요.
며칠 전에 무슨 날이었죠? 그래서 저희가 여러분들을 위해 조촐하지만 작은 초콜릿을 준비했어요.
네, 초콜릿을 초콜릿을 직접 만들진 않았고요. 샀어요.
저희가 편지를 썼어요.
하나, 둘, 셋.
저희가 다 적었습니다, 직접.
편지는 랜덤이고요.
어, 랜덤이구나.
편지까지는 아니고 그냥 조그마한 메시지.
쪽지, 네, 메시지와 사인이 같이 적혀 있고요.
네. 네?
네.
아니, 한 명씩 적혀 있는데, 아, 맞아, 미기는 없어요. 죄송해요.
음, 음,
발렌타인데이 때, 메이치가 발렌타인데이 때 중국에 있어가지고 미기 거는 없고 저희 열두 명이
맞아요.
아쉽네요.
울지 마.
한 명씩 적었으니까 랜덤이니까 여러분들 싸우지 마시고요.
네.
이기 것까지 저희가 열심히 썼으니까요.
맞아요.
<laughs> 영혼이 없네.
와! 혹시 초콜릿 받으신 분? 뭐 여자친구나 남자친구나 초콜릿 받으신 분?
오, 없는데. 혹시, 혹시 나는, 나는 여자친구나 남자친구에게 초콜릿을 받았다.
없는데 있으면 일로 나가시면 됩니다.
네, 저기로 나가주세요.
거수.
<laughs> 절로 이렇게. 장난이고요.
어, 나가신다고요?
장난이고 저희가 준 초콜릿이 더 맛있을 거예요.